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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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 왜 갑, 갈매기들이 나를 왜 포위를 이렇게, 나, 나, 잠깐만. 나, 어, 대학교, 미리야! 미리야! 미리야, 대답해, 미리야! 미리야! 아, 어디, 아, 저, 미리야! 대답 좀 해, 대답 좀. 어, 바다에서 깬 건 처음이라 갖고 뭐 갈매기 깜짝 놀랐네. 아, 근데 미리 뭐 대답을 안 하는 거야. 위급 상황에 대답을 해줘야지. 와, 맞다. 야, 미리 아까 대답을 안 했어.
미리입니다.
어.
곧 연극 제작 이 수업이 시작되어 공연장으로 이동해주세요.
연극 제작 이? 갑자기? 공연장? 어, 이쪽으로 가야 되나?
현이라고 합니다.
저,
아빠를 찾으러 왔는데요.
왜 이렇게 늦었어? 저요? 어, 아, 네.
너 이거 해야 되는데 지금 다른 약 하고 있잖아.
제가 이걸 하는 거라고?
어, 이제 준비할 그 생각하고 있어야 돼, 알겠지?
준비를 제가 갑자기 뭐, 뭐 하는 거예요, 여기 지금?
우리 지금 삼 학년 연극 제작 뮤지컬 수업이거든?
네. 네.
얘들아, 지금 우리 오 분만 쉬었다 할게. 승국 지금 왔어. 어, 잠깐 끊었다가 오 분만 쉬었다 할게, 알겠지?
선배는 뭐, 뭐 하시는 거예요?
연극 제작 수업 우리가 하는 게 뮤지컬 집으로라는 건데 우리가 직접 다 창작을 했거든.
네. 네.
근데 음, 그 창작 뮤지컬의 연출을 맡고 있어.
창작극? 네. 선배 감독님이요?
아, 뭐 그렇게 볼 수 있어.
어? 아, 왜, 아, 왠지 앉아있는 폼이, 아, 이 연출의 특권이군요. 지금 이 극장이라고 해야 되나요? 여기 자체도 그냥 프로들이 쓰는 그런 공연장 같은 느낌이고 시설이 장난이 아니에요.
음. 인천대학교 국립대학교잖아.
네.
국립대학교니까 이렇게 큰 시설도 우리가 저렴한 학비에 사용할 수 있는 거지.
공연예술학과잖아요. 그럼 선배는 뭐 전공이 뭐예요? 다 좀 약간 세분화하잖아요.
다 통합돼서 연기 전공만 남아있는데 그 연기 전공 안에서도 우리는 학회 부서가 다 따로 있어.
네. 네.
뭐 무대부, 조명부, 음향부 등등. 그래서 연극을 제작하는 그 수업을 배울 때 조명하는 법, 뭐 공연을 기획하는 법, 무대를 설치하는 법, 무대를 디자인하고 만드는 법, 이 모든 것들을 수업과 연계해서 준비할 수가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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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시스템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이해도가 올라가면 무대에서 배우로서 표현할 수 있는 것도 알고 하게 되니까.
그치. 어, 맞아.
오늘 너는 뭘 할 것 같아?
연출 있고 옆에 앉아있으면 차기 연출인 거 아니에요?
너는 오늘 올라가서 배우를 할 거야.
네. 저 지금 아무것도 모르고 왔는데 올라와도 돼요?
올라가면 다 할 수 있게 해줄 거야. 얘들아, 우리 마이크 하나 더 채우고 바로 진행할게.
어, 진짜 이렇게 갑자기? 어, 이거 어떻게 갑자기 갑- 뭘, 뭘 하라고? 어, 어, 아니, 어, 어, 어.
여기는 한국, 우리 아빠의 나라. 그토록 바라던 곳을 이제서야 멋진 건물들, 따뜻한 사람 그 사이에 나 지금 여기에 왔어.
어, 어, 아, 어, 아니, 여기, 여기 아니, 어디, 어디,
안녕하세요.
문 앞에 낯선 외국인 갑자기 와서 알 수 없는 말만 해.
무슨 말?
아빠를 찾는데 아무튼 이상한 사람.
우리 집에서?
어, 저기 여기 아 신혼집이에요.
어, 네.
아 잘못 찾아오셨나 봐요.
여기 아닌가요?
어, 맞는데 여기 이사 온 지 일 년 넘었어요. 아무튼 웰컴.
시간이 흘러서 우리를.
야, 날이 너무 좋다. 아, 그리고 약간 바다가 가까워서 그런가? 해가 쨍쨍한데 시원하네. 바닷바람이 좋다, 여기 딱. 아, 도서관 치고 너무 큰 거 아니야? 와, 도서관이 멋있는데? 공부하러 올만 나겠다. 너무 크고 너무 분위기 좋은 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아, 도서관이 너무 예뻐요. 인천대 학생분들이신 거죠?
저희는 세인트 존스에서 인턴하는.
네.
세인트 존스면은 저기잖아요. 한국 학교 아니잖아요. 외국, 미국 그 학교 아니에요?
맞아요. 미국에 있는 학교.
그럼 여기서 뭐 하시는 거예요? 세인트 존스 학생분들이?
세인트 존스 칼리지라는 학교가 Great Books라는 프로그램으로 되게 유명한데
네.
사 년 동안 고전 백 권을 읽고 토의를 하는 프로그램이에요.
사 년 동안 백 권 읽기도 어려운데 읽고 토론까지 해야 돼요? 네.
인천대학교에서 더 이제 어, 사용하시기 위해서 이제 Great Books 센터를 이제 만들게 되었어요.
그럼 그 그레이트 북스가 인천대에서는 어떻게 작동하고 있고 거기서 인턴분들은 어떤 일을 하고 계신지도 궁금해요.
인천대에서는 그 교양 수업으로 그 프로그램이 들어가 있어요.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서 그 학교 크레딧을 받을 수 있다고 들었거든요.
뭔지 알겠어요. 세인트 존스에서 지비, 그레이트 북스라는 좋은 프로그램을 만들었고 이게 잘 뿌리가 내리니까 인천대에서도 아, 요거 우리 활용해서 우리도 인문학적 씨앗을 뿌려보자. 학생분들이 학점까지 얻어갈 수 있도록 시스템 구축을 잘 해놓고 있는 것 같아요.
와서 보니까 어, 이런 게 진짜 좀 미국이랑 많이 다르네. 지, 느껴지는 게 있었어요.
지비 캠프라고 해서 이제 인천대 학생들하고 같이 캠프를 갔었는데 저녁 시간에 같이 이렇게 맥주 한 캔 들고 다 같이 이렇게 앉아서 이야기를 하는 시간이 잠깐 있었는데 진짜 약간 드라마나 영화 같은 데서 봤던 엠티 같은 장면이 좀 연, 그런 연상이 되더라고요.
네. 음. 네, 네. 네네.
교수님들이 술을 갖고 오셔서 얘들아 같이 마시자 하면서 이런 대화를 할 수 있던 건 너무 신기했던 것 같아요.
진짜 문자 그대로 culture shock 받았겠네.
<laughs> 네.
이, 미국 드라마에서 보는 것처럼 진짜 그렇게 대학생들 파티가 실제로 많아요?
실제로 많기도 하고 저 제가 경험했던 되게 특별한 파티는 저희가 일 학년 때 읽는 책이 일리아스라고 호메로스의 그 서사시를 읽거든요.
네.
근데 그걸 읽고 나서 의상을 어떻게 입고 가야 되냐면 약간 토가처럼 그 로마 시대에 입는 거 있잖아요.
네. 아, 그 드레스 코드가 그렇게까지 가요? 네.
약간 하얀색 그 옷이 없는 친구들은 뭐 침대 시트를 이렇게 두르고 가기도 하고 그렇게 되게 특별한 파티가 있었어요.
네. 정빈 선배도 침대 시트 했어요?
어, 한 것 같아요.
책을 활용해서 이 테마로 파티를 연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멋있고 재밌지 않아요? 우리도 이제 그런 거 이제 가야죠. 임꺽정, 토지, 한복 입고 오시오. 공감. 어, 잠시만요. 어, 미리야.
미리입니다. 생명공학과 전과 신청 접수가 완료됐습니다. 이십구 관으로 가서 수업을 청강하세요.
전과 신청한 적이 없는데 전과를 저 공연예술학과인데 생 알아보러 갈게요. 죄송해요. 갈게요, 갈게요. 내가 왜, 왜 전과가 왜 됐지? 뭐야, 이, 이건 또 뭐야? 학교에 막 암장이, 와, 아니 이렇게 높은 게 학교 밖에 있을 수가 있나? 이제 암장 맞잖아요. 지금 클라이밍 하는 거잖아요.
맞아요.
수업이에요? 아니면 뭐, 뭐예요?
지금 하는 활동은 우리 산악부의 등반 연습하는 활동을 진행하고 있어요.
산악부?
음.
동아리? 보통 산악부 생각하면 이렇게 산 등반하고 이런 건 줄 알았는데.
이름만 생각하면 산에서만 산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암벽 등반에서 파생되어 내- 나온 활동이 이 스포츠 클라이밍이야.
네. 음. 네.
그래서 암벽 등반을 연습하기도 하고 또 스포츠 클라이밍 자체로 우리가 즐기기도 하고 있어.
네. 여태까지 뭐 이런 이런 산도 가봤지 뭐 이런 것도 있어요?
기본적으로 우리나라의 설악산, 한라산 이런 등반을 많이 해봤고 그다음에 우리 선배님들은 어, 칠 대륙 최고봉, 그러니까 아시아, 아프리카, 오세아니아 이 각 대륙의 최고봉들을 전국 대학 산악부 최초로 오르신 경력이 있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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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걸 기념해서 만든 게 바로 이 암벽. 다른 학교에도 암벽이 있긴 하지만 우리 학교 암벽이 가장 높은 교내 인공 암벽이야.
네. 진짜 높아요. 이야,
온 김에 저기 구십 도 이상으로 꺾여진 벽을 overhang이라고 하거든. Overhang 벽에서 등반하는 것도 한번 보여줄게.
볼래 볼래 볼래. 대박이다 진짜. 와, 선, 선배 어디까지 가- 끝까지 가는 거예요? 어디까지 가려고 그래요 지금? 지금 거기가 몇 미터 정도예요?
여기가 아마 한 지금 한 칠 미터?
안 무서워요? 그렇게 있으면 아래 볼 때?
그렇게 무섭지 않습니다.
와,
추락하는 거 보여드릴까요?
추락을 한다니 뭐, 뭐 추락을 한다니 왜? 무-
추락!
우와!
밑에서 줄을 잡아주고 위에 줄을 걸어놨기 때문에 안전하게 떨어지는 걸 볼 수 있지.
나가. 어, 나 지금 진짜 깜짝 놀랐어. 와, 어, 선배님 진짜 멋있네. 와. 오! 주황색 잡으라 그랬죠?
네.
발은 그냥 아무거나 계속 해도 돼요?
네, 발은 올려주고 그 다음에 손, 왼손 올려주고 발, 발 한 번만 더 올려줄까요?
네. 네. 하면서 이 정도까지? 네.
두 손 합치고 마무리.
합치고.
오늘 새로운 미래를 여는 바이오 의약품에 대해서 한번 다뤄볼게요. 그렇게 어렵진 않을 거야. 오늘 무슨 얘기를 할 거냐면, 저만 <laughs> 새로운 친구 있네.
이사건 이승국입니다. 네, 네, 늦어서 죄송합니다.
어, 반가워. 어, 빨리빨리 와야지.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laughs> 어, 이전에는 화학구조의 기존 약물이 있었다면 요즘에는 맞춤화된 이런 어, 치료제를 우린 바이오 의약품이라고 표현을 해요.
죄송합니다.
그래서 승국이가 난 일 학년이야.
네.
그래서 이 학년, 삼 학년, 사 학년이 돼서 내가 유전자 치료제를 개발했어.
네.
이걸 잘 작동하는지 작동하지 못하는지 어떻게 평가할 수 있을까?
호텔방을 빌려서 카메라를 설치하고 이사건 이승국 지금부터 임상실험을 시작합니다.
호텔방을 빌려서 카메라 설치하고
이 연구가 미래 인류에 도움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주입했어. 그래서 쇼크가 왔어. 그럼 어떻게 돼? <laughs> 큰 문제가 있을 거 아니야.
아, 그쵸.
그러면 첫 번째 뭘 테스트 해보냐면 예를 들어서 마우스나 rat 들어봤지?
네네.
거기에 뭐 주입을 한다던가 이게 진짜 독성이 있는지 효과가 있는지 테스트를 해. 그걸 우리 전임상 단계라고 표현을 해. 그래서 전임상을 마치고 나면 아까 승국이가 아주 잘 얘기했어. 호텔을 빌리고 <laughs> 주입을 하고 실제로 효과가 있는지 테스트를 해서 임상 일, 이, 삼까지 이상 없이 통과가 되면 실제로 세포 치료제 형태로 우리가 얻어서 활용을 할 수 있는 거야.
네.
자, 그럼 우리 실험실로 한번 이동해 볼까요?
네.
승국아, 아까 강의 잘 들었어?
열심히는 들었어요. 네.
아, 우리 가장 기본적인 세포 배양에 관련된 실험을 할 건데 세포 배지를 갈아주는 실험을 할 거야.
네. 음. 돼지 아니고 배지? 돼지?
배지.
그게 뭐예요?
우리가 그냥 식사하는 것 같이 세포도 영양분을 먹어야 되거든.
네. 네.
그래서 그 영양분이 들어있는 액체가 배지이다.
실험을 잘 하려면은 세포가 일단 필요한데 이 세포를 잘 키우기 위해서 밥까지 계속 챙겨주면서 아, 이거 생각보다 되게 디테일하게 들어가는구나, 진짜로.
맞아. 그렇지. 정확해. 맞아.
그럼 지금 이제 밥을 준다는 거예요, 그럼 이 안에서?
맞아. 승국이가 한번 넣어볼까?
밥 넣는 거 이제?
그렇지. 천천히.
우와.
그렇지.
와, 이게 또 이거는 또 긴장이 은근히 되네요.
그치, 긴장되지.
생명공학과가 인천대만 있는 과는 또 아니잖아요.
그치.
인천대학교의 생명공학과의 장점 뭐 이런 거 있을까요?
일단은 송도가 지금 바이오 허브를 이루려고 주변에 바이오 회사들이 굉장히 많아.
네.
그래서 현직자분들이 오셔서 어, 세미나도 개최해 주시고 그리고 우리가 인턴십이 연계가 되어 있어서 직접 회사에 가서 또 배울 수도 있어.
와, 아까 수업을 잠깐 들어보긴 했지만 공부를 많이 하긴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음, 쉽지 않지.
쉽진 않잖아요, 과가.
생명을 다루다 보니까 좀 관련된 과목들이 많아. 화학도 해야 하고 물리도 해야 하고 그리고 수학도 해야 하고. 일 학년 때는 그런 일반적인 과목들을 많이 배우다 보니까 그런 거에 관련해서 실험도 하고 레포트도 쓰고 해서 많이 힘들긴 하지.
네.
학업량이 많아서.
일 학년 때부터 레포트를 뭐 얼마나 써요?
맞아.
여섯 개를
총 여섯 개 레포트를 매주 매주 써야 돼.
그러면 하루에 하나씩 쓰고 딱 하루 쉬는 거예요, 일주일에?
<laughs> 너무 힘들어서 바다, 여기 솔찬공원 가서 바다에서 소리 지르고 막 그랬어.
네. 그럼 소리 지르면 갈매기가 화답도 해줘요?
날라다녀.
나도 내가 네 맘 안다. 아, 그래도 바다가 있으니까 스트레스 해소하긴 좋겠다.
맞아.
승국이 잘하고 있어?
어, 교수님 오십니다.
어, 오늘 어땠어? 재밌었어?
어, 아, 교수님 진짜 오신 김에 신입생으로서 진짜 궁금한 게 몇 개 있었거든요.
<laughs> 어, 좋아. <laughs>
동안이신 거예요? 실제로 나이가 그렇게 안 많으신?
너무 고마운데 <laughs> 승국이보다 조금 많을 것 같아.
네.
<laughs>
그럼 내일 모레 스물다섯 되신다는 거잖아요.
그렇지.
와.
<laughs> 고마워, 승국아.
<laughs> 교수님이 젊어서 학생분들이 좀 편해지는 순간도 있을까요?
확실히 소통이 잘 돼. 어, 소통이 잘 돼. 또 교수님이 트렌드 하신 걸 잘 알고 계셔가지고.
네. 네.
럭키 기석 아니야? <laughs>
럭키 기석이죠. 굉장히 럭키 기석이죠. 아, 아, 그럼 이건 진짜 궁금해요. 젊으신 나이대로 교수님을 하고 계신 거잖아요. 교수님 좀 특수한 케이스세요? 아니면 대체적으로 그런 교수님 많나요?
국립화되면서 최근에 어, 젊은 교수님들, 내, 내, 나 나이 또래의 교수님 정말 많이 오셨고 이름 한 번씩 들어볼 만한 그런 기업이나 회사나 학교나 이런 곳에서 좋은 기술들을 가지고 이렇게 오셨어.
네네.
그래서 연구 실적도 굉장히 많고 그다음에 학생들한테도 최, 최신의 기술, 기술들, 트렌드 이런 것들 알려주려고 굉장히 많이 노력하고 있어.
네네. 그렇죠. 뭐 학생 차원에서도 이득인 부분인지 좀 궁금해요.
석사학위를 하거나 박사학위를 하거나 그런 과정들을 겪을 거잖아.
아,
그러다 보면 연구 실적들이 많이 나간다는 것은 그 연구에 참여했던 학생들 혹은 연구원들이 실적화돼서 추후에 회사를 가든 연구소를 가든 학교를 가든 그럴 때 많이 도움이 돼.
우리 세포에 밥 방금 줬잖아요. 학교 내에 연구가 계속 이어진다는 거, 연구 실적, 성과가 계속 있다는 건 그것이 실제 학부 학생들에게 자양분, 밥, 배지가 된다는 뜻인 것 같아요. 이 배지가 지금 계속 뿌려지고 있는 거예요. 세포들이, 세포들. 나중에 인간이 되겠지.
인천대학교 젊다! 일단 이걸로 많은 게 설명됩니다. 공연예술학과 같죠. 젊음의 에너지가 폭발하고 있다. 이 넓은 공연장 투자해주고 학생들이 자체적으로 연습할 수 있게 내어준다. 캠퍼스 자체가 다 신식의 느낌을 갖고 있어요. 건물 겉에뿐만이 아니라 내부까지 새로 지어진 이 젊음의 건물 느낌 좋다. 거기에 교수진까지 젊더라. 생명공학과를 갔는데 교수님이 제 본체 나이보다 조금 많은, 사실상 형님 나이대더라. 그만큼 현업으로 연구를 하시는 분이 많다는 얘기고 학생분들이 그 연구에 함께할 수 있는 기회가 많아진다는 얘기예요. 뿐만 아니죠. 국내 대학교 중에 제일 높은 암장, 스포츠 클라이밍장이 십팔 미터짜리가 그냥 밖에 떡하니 있어요. 거기를 오르내리는 산악부 학생들의 이 모습, 동아리 활동조차 에너지가 넘친다. 젊음이었다. 그레이트 북스 같은 해외에 있는 좋은 프로그램들 적극적으로 도입하고 이 젊음을 유지하는 데 굉장히 힘을 주고 있다. 투자하고 있다. 이런 느낌이 들었어요. 어, 잠시만요. 어, 네? 세포 밥 줘야 된대요. 배지, 배지. 세포의 연구가 나중에 약이 되는 거란 말이에요. 발전한다고요. 성장하러 갈게요. 갑니다.
여기는 한국, 우리 아빠의 나라. 그토록 바라던 곳을 이제서야 멋진 건물들, 따뜻한 사람 그 사이에 나 지금 여기.